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GaekGa 세상입니다. 이번 주 한 주도 아름답게 보내시고 잘 마무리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담공원의 인공폭포 모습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우리의 첫 생각이, 하루의 첫 생각이 하루를 지배한다고 합니다. 생각하는 방식을 바꾸면 느끼는 방식이 바뀌고, 느끼는 방식을 바꾸면 행동하는 방식이 바뀐다고 하는군요. 몸과 영혼을 구분해서 치료나 관리나 휴식을 좀 주는 것도 좋은 생각일 것 같습니다. 몸이야 휴식을 주면 되겠습니다만 마음과 영혼은 또 다른 사고의 길로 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식사 가시겠습니다. 영등포구청역 5번 출구에 위치한 한식 뷔페인지 식당인지 한번 가실 텐데요. 가시는 길에 남성분들 7,000원에 이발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잠깐 안내드립니다. 골목길로 들어가시면 남성 커트 전문점, 저도 좀 이용하고 있는데 한번 찾아가 보시면 빠른 시간에 정리가 됩니다. 현금으로 결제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모퉁이 안에 이제 가게, 과일 가게도 보이고요. 그 과일 가게 바로 왼쪽으로 끼고 돌아가시면 오늘의 주인공 벌집 식당을 만나게 됩니다. 이게 일반 식당인지 한식 뷔페인지 지나가다가 보면 잘 구분이 안 되실 수도 있는데요. 자세히 살펴보시면 한식 뷔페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영등포구청역 5번 출구에서 약 한 200m 안 되는 거리라서 찾아가시기에도 아주 쉽게 찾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벌집 식당인데요. 저녁에 오후 때는 이렇게 다양한 요리들도 함께 하십니다. 오늘의 메인 메뉴는 고등어 조림, 오이 냉국이 준비가 되어 있군요. 벌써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일반 식당에 뷔페가 겸해져 있는 곳이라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맛있는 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의 메인 요리 고등어 조림이 아주 뜨겁게 반갑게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순두부도 나와 있는데요. 식사는 후불제입니다. 먼저 식사를 하신 후에 결제를 나가실 때 해주시면 되니까 편안하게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일매일 바뀌는 다양한 반찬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전 평일 기준으로 오전 9시에서 저녁 9시까지 9 to 9 아주 좋습니다. 저녁에 오셔서 백반에 소주 한 잔 곁들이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니까요. 이용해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말은 오후 3시까지 영업을 하신다고 합니다. 조만간 이제 시간을 바꾼다고 하시는데요. 아마 이제 곧 오전 9시에서 저녁 9시까지 편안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주말은 토요일 오후 3시까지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아, 이 오이 냉국이 나왔는데요. 엄마가 해주는 그 맛있는 또 맛이 느껴집니다. 앞에서 본 카메라 모습하고 이제 지금은 기존의 카메라로 영상 잡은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고등어 조림이 아주 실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간도 아주 적당했고요. 즐거움이 느껴집니다. 아, 비빔국수가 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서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 나물류들 충분히 준비되어 있는데요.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게 집에서 댁에서 나물류 해먹기가 어렵습니다. 이제 이런 데 오셔가지고 채소류들 영양 보충 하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고등어 조림에 이 또 무가 이게 또 압권이죠. <laughs> 이 날씨가 덥다 보니까 식당이나 뷔페에서 이제 오이 냉국이나 시원한 콩국수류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더위에 많이 지치지 마시고 든든하게 식사를 하셔야 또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예, 그래서 맛있게 시원하게 저도 밥을 먹어봤습니다. 혼자 가서 이제 1인석 비슷한 <laughs> 곳에 앉아서 식사를 했는데요. 많이 배려해 주셔서 맛있게 식사하고 왔습니다. 이게 꾸준하게 영상 작업하고 움직여야 되는데, 예, 아무튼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영상 작업해서 올릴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가격은 8,000원, 8,000원에 식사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밥맛은 좋았습니다. <laughs> 시원하게 식사 맛있게 했고요. 마지막에 또 계란, 삶은 계란을 또 주셔가지고 소금에다가 찍어서 맛있게 아주 배부르게 식사를 한 듯한 기분입니다. 꾸준하게 손님들이 오셔서 계속 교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실내가 조금 좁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식사 다 하시고 나면 이게 반납을 해야 될 줄 알았는데 여사님이 직접 처리를 해주십니다. 식사하고 나신 후에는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결제하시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맛있는 식당, 즐거운 식당이었고요. 손님 대하시는 여사님과 그 모습들이 너무 친절하셔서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저녁에는 또 다양한 메뉴들 만나실 수 있는 벌집 식당을 여러분과 함께 방문해 봤습니다. 끝날 때쯤 돼서도 계속 고객들이, 손님들도 오시는데 다양한 연령대와 특히 여성 고객들이 좀 많이 계셔서 눈에 좀 띄었습니다. 밖에서 보기에는 이게 한식 뷔페인지 좀 잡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요렇게 시간 안내 한번 확인하시고요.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주말에도 한번 이용하셔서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호텔식 조식 뷔페를 다녀와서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